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191번부터 할 건데요. 명확성의 원칙에 대한 두 문자를 제가 이제 만들어서 쓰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봐보세요. 일단 참바다 유해진이, 이게 이제 옛날에 그 삼시세끼라는 프로그램 좀 오래됐네요 생각보다. 그래서 차승원 배우님이랑 유해진 배우님이 나왔던 프로그램인데 뭐 그거랑은 크게 관련이 없습니다. 그냥 참바다 유해진이, 그냥 언어 유희예요. 참진자 있다가 이 바다 있자. 왜 그런진 모르겠지만 알몸으로. 그래서 항상 이거 할 때마다 유해진 배우님한테 죄송하고요. 그 자동차 등을 이용해서 토를 하셨어요, 바다에. 그래서 좀 사람들이 보기에 채통이 저속해요. 인정? <laughs> 여러분들이 인정해 줬으니까 감사하다, 이런 판례예요. 이런 이제 두 문자인데, 참이 가정의례의 참뜻이라는 판례입니다. 유해는 공중도덕상 유해하다. 그다음에 알몸으로는 그게 이제 알몸으로 지나치게 내놨다는 판례가 있거든요. 경범죄 처벌법상. 그래서 이따가 나오면은 그때 이제 언급하면 아 무슨 판례인지 알 거고, 자동차 등을 이용해서도 여러분도 우리가 하나의 그 자동차 등을 이용해서 범죄 행위를 저질렀다는 이유만으로 우리가 무조건 운전면허를 취소하도록 하는 것도 헌법 위반이 된다. 그다음에 토가 다량의 토사라는 개념이 있거든요. 그 하천이나 아니면 호수에 그 오염된 흙을 버리는 건데 얼마나 다량인지가 명확하지 않다. 그래서 현저히 오염 이것도 했어요. 그다음에 채토가 채통 중에 채가 단체 협약에 위반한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다음에 통자가 이 디귿번 지문처럼 허위통신 금지 조항, 그래서 허위통신, 그다음에 타인의 통신이라는 어떠한 명확성 원칙 위배되는 키워드들이 있어요. 그다음에 저속은 그 저속한 간행물을 출간했다는 이유로 무조건 등록 취소시키는 거 헌법 위반이 되는 명확성 원칙 위배가 되고요. 인자가 잔인성이 있어요. 이거 형법에서도 배울 건데 덕성이라는 판례도 있습니다. 아동의 덕성. 비교했을 때 음란성이라는 개념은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고요. 그다음에 정자는 조금 어려운데 정관의 구성 요건을 위임했다. 그러면 이제 명확성 원칙 위배가 되고요. 그 밖에 정치단체에 가입하는 등 정치적 목적을 지닌 행위. 이게 이제 선생님들이나 공무원들한테 그 밖에 정치단체에 가입하지 말라는 것인데, 그 뭐 단톡방이나 아니면 라인 이런 단톡방도 그 밖에 정치단체냐 이거예요. 아니면 뭐 그 동호회라든지 아니면 뭐 독서 이런 것들도 그 밖에 정치단체냐 이거죠. 그래서 명확성 원칙이 어긋나고요. 그다음에 감사가 감사 보고서라는 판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가 뭐였냐 하니까 제한 상영가 영화를 보고서 약간 이렇게 됐다 해가지고 조금 두 문자가 말도 안 되는 것들이 있지만 이거를 잘 외우면 여러분들 우리가 그 명확성 원칙에 위배되는 판례들을 잘 골라낼 수 있어요. 그럼 기역번은 틀렸죠. 위배되지 않고, 니은도 위배되지 않고, 디귿은 이것이 이제 명확성 원칙 위배되는 판례이다. 그다음에 자동차 등을 이용해서 범죄행위를 한 때 이것도 명확성 원칙 위배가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게 이제 XXOO니까 두 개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192번 아니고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는다. 위배되지 않는다. 그다음에 이거 아니고, 진짜 저도 이렇게 풀어요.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요 판례가 위헌이긴 하거든요. 근데 명확성 원칙에는 위배가 아닙니다. 그래서 3번 지문은 맞아요. 근데 그 과잉금지 원칙으로는 위배가 됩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잘 봐야 된다. 그럼 4번이 틀렸는데 바로 공중도덕상 유해한 업무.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보시면은 여기 키워드가 있었죠. 요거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있네요. 요거. 그래서 요런 명확성 원칙 위배되는 판례들을 우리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골라내서 공부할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 사실 저 수업 들었으면 다 알고 계셨을 텐데 뭐 유튜브로 저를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적어드린 거예요. 그래서 4번이 답입니다. 위배된다. 그 다음에 193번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금지하는 도로교통법 조항을 두 번 이상 위반한 음주운전자를 가중처벌하는 것도 위헌이긴 한데요. 이게 윤창호법이죠. 이거 명확성 원칙이 위배되지 않는다는 맞아요. 대신 책임과 형벌 간의 비례 원칙에는 위배가 되니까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위헌이다 이거를 물어보는 판례들도 있지만 어디에 위배돼서 위헌이냐 이런 것들도 잘 골라내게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니은번도 여러분들 위헌이긴 해요. 이게 바로 인터넷 언론사 선거운동 기간 중에 실명 확인 제조. 근데 명확성 원칙에 위배되지 않는다? 이건 맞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위헌이긴 하지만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지만 but 과잉금지 원칙에는 위배가 돼요. 익명 표현의 자유 같은 것을 지나치게 제한하죠. 그래서 위반된다. 그래서 놔야겠다. 위반. 1번, 2번 판례는 조심해야 됩니다. 3번 방송편성 간섭 금지, 아예 합헌이기 때문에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고요. 4번에 이 감사 보고서 우리가 이제 기재해야 될 사항을 기재하지 않거나 허위에 기재를 했다라는 것을 처벌하는 거, 이거 다른 시험에서 명확성 원칙 판례 나왔는데 위배가 됩니다. 그래서 4번이 답이에요. 이런 식으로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중처벌금지 원칙까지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토지의 형질 변경, 뭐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는다. 오케이. 그다음 부정한 방법으로 건설업에 등록했다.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죠. 그다음에 요게 여러분들 여러 사람의 눈에 띄는 공공의 알몸을 지나치게 내놓거나 가려야 할 곳이 뭐냐 이거죠. 요것이 아까 전에 봤던 여기 알몸으로 여기 판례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서 볼 수 있으면 되겠고요. 명확성 원칙 위배된다. 맞고요. 뭐 4번은 뭐 이런 것들 명확성 원칙 위배되지 않는다. 맞으니까 이렇게 다 골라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문제에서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다음 195번 집행유예 취소 시 부활되는 본형은 그 새롭게 형벌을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이 이제 있었을 때 부활하는 것일 뿐이므로 일사부재리 원칙에 적용되지 않죠. 새롭게 처벌이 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된 판례가 헌법적으로는 없다고 풀면 편하다 그랬죠. 2번 운전면허 취소 처분도 우리가 형벌과는 다른 목적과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중처벌금지 원칙에서 말하는 처벌로 보기 어렵다. 맞고요. 그 다음에 그 징계 부과금도 처벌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어떤 행정제재 기능이 제재 및 결부된 억지, 이거 하지 말라 페널티를 줘도 무조건 처벌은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처벌은 형법상의 그 형벌들을 처벌로 규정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1번이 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팁을 하나 드렸는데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된다 하면 틀린 지문이에요. 보통은 그렇습니다. 신상정보 공개 고지 명령도 우리가 이제 보안처분에 해당할 뿐이니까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된다고 볼 수 없죠. 맞고요. 그다음에 처벌이라는 개념은 국가가 행하는 일체 제재나 불이익 처분 모두가 처벌에 포함이 되는 것이 아니죠. 형벌만 포함이 되는 거죠. 틀렸고, 그다음에 이거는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위헌이긴 하거든요. 외국에서 형의 전부 또는 일부의 집행을 받은 자에 대해서 다시 형벌권 행사하는데 어떻게 행사할 수 있냐면은 이걸 임의적 감면으로 하고 있었어요. 외국에서 형을 받았으니까 이게 과잉 금지 원칙은 위반이 돼요.
대신 그 이중처벌금지 원칙에는 위배되지 않아요. 왜냐면 이거 조금 오른쪽에 당길 거예요. 왜냐면은 외국에서 받은 형은 우리나라에서 노카운트거든요. 화면 꺼지니까 되게 얼굴.
여보세요? 도롱뇽. 가출? 미친 새끼, 아유.
도롱뇽 가출했어?
아이고, 유튜브 쇼츠가 켜졌네. 응답하라였어요. 오케이. 그래서 임의적 감면 이렇게 두는 것은 이중처벌금지 원칙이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대신 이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신체의 자유를 침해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또 배워요. 그 다음에 과징금을 부과하는 거 과벌에 해당하지 않죠. 틀렸고요. 이것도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명령은 우리가 이제 보안처분에 해당할 뿐이니까 병과되어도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되지 않습니다. 틀렸고요. 그 다음에 별도 이행강제금 부과하는 거 이중처벌금지 원칙 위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중 이행강제금은 형벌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보호관찰이나 사회봉사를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근데 이제 나쁜 놈이 사회에 나왔어도 그 집행유예가 취소가 될 수도 있겠죠. 또 사고를 쳐서. 그러면은 유예되었던 본형 전부를 집행합니다. 이것은 있었던 형벌이 부활되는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중처벌금지 원칙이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풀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스킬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럼 적절하지 않은 것은 1개, 2개, 3개, 4개가 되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여러분들 이중처벌금지 원칙까지 풀었으니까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는 적법 절차 원칙부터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